한미 관세 협상이 초읽기에 들어갔죠. 지난밤 뉴스가 나왔네요. 일. 미중 삼 차 협상서 관세 유예 연장 합의. 미국과 중국이 이틀간 스웨덴 스톡홀름에서 진행된 제삼 차 고위급 무역협상에서 관세 유예 조치 연장에 잠정 합의했으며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회담을 매우 좋은 회담이라고 직접 평가했습니다. 특히 관세 유예가 구십 일 연장될 가능성, 그리고 연내 시진핑 주석과의 회동 가능성까지 언급되며 글로벌 경제의 불확실성이 크게 완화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시장 분위기는 특히 디지털 플랫폼 기반의 기업들에게 유리하게 작용하며 기업들의 광고 지출 확대 및 신규 시장 진출에 대한 자신감을 불어넣는 촉매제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환경 변화 속에서 플레이디는 투자 포트폴리오에 고려해 볼 만한 매력적인 종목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 틱톡과의 독보적인 시너지. 플레이디는 이천십 년에 설립되어 이천이십 년 코스닥에 성공적으로 상장한 디지털 중심의 종합 광고 대행사입니다. 플레이디가 가진 가장 큰 투자 매력은 바로 글로벌 쇼트 비디오 플랫폼 틱톡과의 긴밀하고도 독점적인 관계에 있습니다. 틱톡 공식 reseller 계약. 이천이십 년 이월 플레이디는 틱톡과 공식 reseller 계약을 체결하며 틱톡 광고가 오픈된 한국, 일본, 싱가포르 등 주요 아시아 지역에서 광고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독점적 지위를 확보했습니다. 플레이디는 틱톡 공식 파트너로서 이러한 광고 물량을 직접적으로 수주하고 운영하며 실적 성장을 이끌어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삼. 숲의 인수 시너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숲이 플레이디 지분 칠십 퍼센트를 인수하며 플레이디는 숲 산하기업으로 편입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지분 변동을 넘어선 전략적 의미를 가집니다. 숲이 보유한 라이브 스트리밍 플랫폼의 방대한 크리에이터 네트워크, 사용자 데이터, 그리고 live commerce 역량은 플레이디의 디지털 광고 대행 사업과 강력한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숲의 비제이 스트리머를 활용한 틱톡 광고 캠페인 기획 등은 플레이디의 서비스 경쟁력을 한층 더 끌어올릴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론. 미중 협상으로 인한 글로벌 시장의 안정화, 틱톡의 폭발적인 성장과 틱톡샵의 국내 시장 안착이라는 강력한 모멘텀, 그리고 숲으로의 편입을 통한 시너지 효과까지 고려할 때 플레이디는 디지털 광고 시장의 변화를 선도하며 지속적인 성장을 이뤄낼 수 있는 매력적인 투자 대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향후 성장 잠재력을 고려했을 때 충분히 관심을 가질 만합니다. 우리나라도 좋은 조건으로 협상이 타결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상 깨알 뉴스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댓글까지 성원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